지금 태국 편의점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태국 글씨 보이죠? 음, Thailand. 타일랜드 과자도 우리나라 과자랑 좀 비슷하네요, 뭔가. 맞죠?
보라푸다덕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우, 보라보다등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수경이 hi. 어, 너무 재밌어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고. 혼란스럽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혼란스러워. 혼란혼란, 혼란혼란. 그 찌뽀가 없지, 왜 내가 좋아하는 찌뽀? 어, 찌뽀가 없으면 마음 상한다. 어, 힐링 중 완전. <coughs> 그 매운맛, 어, 여기 있다. <coughs> 매운맛 나는 찌포가 여기 있네. 어, 이거 얼마나 맛있, 요거, 요거. 요거 진짜 맛있잖아요. Very spicy, spicy. Very, very spicy. 이거 맛있잖아. 어, 진짜. 이거 매운 거 맞죠?
비비언 칠칠칠 맹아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어. 아니, 이거 안주 아니래도 맛있어요, 이거. 완전 맛있잖아. 요건 새로 나온 건가 봐, 이거는. 새로 나온 거 다 먹어볼까? 꼭 제가 사면 안주 같이 보이나 봐요. 가끔가.
ขอบคุณค่ะ
가끔가. 사랑해. 동, 동네 보여줄까? 동네. 이 꽃, 꽃을 이렇게 팔아, 꽃을. 꽃을 십 바트에 팔고, 삼십 바트에 팔고, 어, 길에 이래 요리가 팔아요. 우리 한국어 비슷하죠? 우리 한국어 비슷한 거야. 가코마카. 아, 요거 아까 정, 이거 작업하던 거였는데, 이게 이렇게 됐나봐. 오, 이쁘게 해놨다, 야. 이쁘게 이렇게 해놨. 아까 우리 나갈 때, 요거 막 이렇게 하더만. 연결, 연결, 연결해가지고 이 나무를 만드는 거야. 신기하죠? 카콘카. 카콘카, 타월라이카. 타월라이카는 얼마예요?
Night.
Good night.